별아,
아, 왜?
나 이거 가르쳐주면 안 돼?
네가 해. 내가 왜 너를 가르쳐줘야 하는데? 공부 못하는 주제 잘한다 진짜.
얘들아, 안녕. 안녕. 응, 그래. 야, 우리 같이 게임. 야, 얘들아, 이거 봐봐. 이거 봐. 한별이 시험 0점 맞았대, 진짜. 와, 잘난 척.
대박이다.
돌대가리
얘들아, 안녕. 아, 진짜. 네가 내 성적 갖고 놀렸다 이거지? 너도 한번 당해봐라 진짜. 잠만. 있잖아, 내가 공부 시험 저번에 못 말하는 거 지금. 미안. 재밌어. 그리고 내가 그 국민이가 재환이랑 싸웠어.
하늘아, 나 과학 숙제 좀 보여줘.
아, 나? 어, 다 했어. 잠시만. 나 여기 넣어놨었는데, 잠시만. 여기 있었는데. 어? 어디 갔지?
없어?
어, 잠시만.
저기 뭐 있어?
여기 끼워놨는데? 없어, 어떡해?
숙제는 다시 하면 되지. 뭐가 문제야? 어? 괜찮아. 다시 하면 될 거야. 응?
별아, 나 옆에 앉아도 돼?
마음대로 해.
저기,
어?
내가 미안해. 사실 내 시험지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그 잘못이 다시 돌아오는 건가 봐. 동생도 없어지고 너랑 사이도 안 좋아진 것 같아.
하늘아, 사실 말이야. 너가 잘못한 게 아니야.